되었습니다. 이제 신규 이벤트 해제 파워 리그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워 리그를 받았는데 오, 약간 이상하게 이상하게 안 떨어집니다.
백남욱이한테 천만 원 빌려갈 때는 돈이 없다 한게네.
원씨 나가주세요.
김재숙이한테 돈이 섞이라고 지가 빌려주면 안, 안 준다고 김재숙이한테 전화를 하는 게고 백남욱이가 김재숙이한테 전화를 우리가 해갖고 빌려가지고 백남욱이가 들어간 게 금방 주더라네.
베냐민 씨,
빌려가지고 백만 원.
얘는 왜 했어?
천만 원. 그래 놔놓고는 내일 준다 하면 고마 안 줘가지고 백남욱이가 천만 원 빌려줬, 깎아줬어. 백남욱이한테는. 내일 준다 하고 빌려준 게네. 아니 내일 준다고 내일 안 받을래 내일 줄거만 집 자금 치는데 내일 돈가 없던데 오늘 돈이 없다고.
자, 이러면서
난 그때 얼마나 난리지갖고 이영 목사님하고 대본을 내가 받아주더만 대본을 나나가 받아, 받아주고 이영 목사님 받아주더만.
상점에 여기 들어가셔서
받았다고, 백남기는.
음.
누구한테?
서영수한테.
들어가셔서
받아놓고만 왜 돌더라.
아니 오늘 전화 와서 그래 이야기를 해서 하네 그래.
받아놓고만.
이 컨, 컨텐츠 크리에이터
받았어도 그래 받았다 이 말이지.
그리고 지금 그냥, 그것도 거짓말해가지고 그거를 갚아줬더만.
부스트 보석, 보석을 사용할 때 크레딧 코드를 입력하고 컨텐츠를 응원해주세요. 여기 되어 있거든요.
아이고 백남욱 돈 칠팔 당신은 뭐 지돈 갚
여기 이걸 살까 이걸 살까 아, 보석 이걸 살까 고민이니까 많이 좀 해주세요.
백남욱이 돈 천만 원이 썼더만. 그리고 이제 김재숙한테 빌려줬어.
도지사,
아, 실제 김장생 게 아니고.
빌렸어 빌려.
도지사, 엄마 도지사.
밀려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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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스가 밀려서. 아, 그럼 이 영상 여기로 마치겠습니다.